성경에는 맹세와 관련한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말씀이 레위기 19장 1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당시 유대인들은 이 레위기 19장 12절의 말씀을, 이 율법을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내 이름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고 하셨으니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만약 지키지 않으면 율법을 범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해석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닌 다른 것을 걸고 맹세하면, 하늘, 땅, 예루살렘, 내 머리, 이런 것을 걸고 맹세를 하면 그 맹세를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율법을 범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러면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저런 것들을 막 걸고 맹세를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뭘 걸었느냐가 아니에요. 뭘 걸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걸었냐는 거예요. 왜? 믿어주지 않으니까 뭘 걸고 맹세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저러한 것들을 걸면서 맹세를 하는 당시 사회의 이 분위기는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신용이 불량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얼마나 정직하지 못하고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회였으면 자기들 마음대로 율법을 해석하고 이러저러한 것들로 맹세를 하고 다니는 거죠. 그런 자들을 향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37절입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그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옳은 것은 옳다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하라는 거예요. 정직하라는 거예요. 평소에 정직한 태도를 가지면 내가 뭘 걸고 맹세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 믿어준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을 바탕으로 레위기 19장 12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의 초점이 어디에 가 있는 것일까요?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된 자가 거짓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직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는 신자는 두 정탐꾼들처럼 맹세한 것, 약속한 것을 잘 지켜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약속을 잘 지키라고, 맹세를 잘 지키라고 요구하는 것은 단지 그 행위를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직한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평소에 정직을 행하고 평소에 거짓말하지 않으므로 타인에게 신뢰를 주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그 누구보다도 믿을 만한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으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처럼 오늘날 우리 사회도 거짓과 속임수가 가득 차 있죠. 여러분, 이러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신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진리의 하나님을 믿고 사는 자답게 항상 정직해야 합니다. 거짓을 멀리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신자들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반드시 들어야 할 말이 있다면 바로 이 말일 것이에요. 저 사람 참 믿을만해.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기독교가 사기꾼이라는 조롱을 받아요. 예전에 한 통계에 보니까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한 것이 있는데요. 2등이 뭐였냐면 사기꾼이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 사기꾼 같다.
진리를 전하는 기독교가, 진리의 하나님을 전하는 기독교가 어떻게 사기꾼이라는 말을 듣는 지경에까지 왔을까요? 어떻게 교회 다니는 사람이 더 나빠라는 말을 듣는 지경까지 우리가 왔을까요? 한국 교회의 한 지체로서 우리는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회개해야 합니다. 한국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다시 신뢰받을 수 있도록 우리 각자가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을 만한 사람이 되십시오. 다른 사람과 약속한 것을 쉽게 여기지 말고 지키고자 애쓰세요. 거짓을 멀리하십시오. 거짓은 진리의 하나님을 믿는 자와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내용을 율법의 차원에서 접근하시면 안 돼요. 그렇다면 이 정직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요? 의무로서가 아니라면 구원받지 않은 자는 추구할 수 없는, 오직 신자만이 추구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그 참된 인간성, 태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의 그 아름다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하신 그 모습, 신자만이 추구할 수 있고 신자만이 회복할 수 있는, 신자만이 살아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이 땅에서 누리겠다는 의지로 하는 거예요. 의지. 신자만이 살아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겠다는 의지로 하는 거예요. 의지. 그 의지로 정직을 실천하는 것입니다.